지금 녹화되고 있는 거다.
아, 녹화되고 있어.
생방송이다. 들어와봐라. 빨리 차가 들어와봐라. 유튜브, 유튜브, 유튜브.
근데 존나 개 짬뽕이다.
구독이랑 좋아요 좀. 구독.
뭐라고 쳐야 돼?
경주 김씨들.
야, 니 구독 안 했나 아직도? 빨리 구독과 좋아요 누르세요.
들, 들. 연거담 나오고. 유튜브 들어가 좋아요, 구독 좀 눌러.
어?
좋아요랑 구독 좀 눌러.
뭔데 이거?
아, 나오네. 스 알토 안 비도. 알토 안 비도. 캬.
아, 이게 반응 있네.
유튜브 하잖아, 이제.
유튜브 한다고? <laughs> 아, 이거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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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거.
그거 전 재밌지. 봐봐라, 임마, 그거.
뭐 위에 위에 누르는데 위에 구독을 왜 또 어떻게 하노? 아, 내 이거 회원가입 안 돼 있던데.
전. 아, 맞나?
어.
아, 맞네. 로그인 해야 되네.